안녕하세요, 산야초나라입니다. 들러 나왔습니다. 오늘 소개할 바로 이 약초는, 이 약초를 먹으면은 천리 밖에서도 얼굴에 빛이 난다 해서 천리광이라고도 하고, 큰 힘을 쓸 수 있는 그런 약초라 해서 대력왕이라고도 하고 정력왕으로 통하는 바로 식물입니다. 함께 유심히 보시겠습니다. 잎의 모습은 세 갈래인데 끝부분이 주걱 형태이죠. 이거 딱 비벼보면은요, 끈적끈적하니 아주 독특한 향이 납니다. 바로 야관문 비수리입니다. 이 줄기 부분은요, 보십시오. 아주 단단합니다. 쌀이나무는 좀 큰데 이 비수리는 요즘에는 좀 크면은 하도 채취를 하기 때문에 큰 건 없고 대부분 좀 적습니다. 그게 좀 구별할 수 있는 특징이고요. 이 야관문 비수리는요, 크게 두 가지로 나누어서 채취할 수 있습니다. 한 가지는요, 꽃이 필 때 그 약성이 꽃으로 올라오고 잎으로 올라오기 때문에 지상부를 낫이나 전정가위로 뚝뚝뚝 베 가지고요, 차로 해서 먹기도 하고 담금술 담아 먹기도 합니다. 또 효소 담아 먹기도 하고요. 여기 보십시오. 밑에 줄기대가 이렇게 아주 단단합니다. 그리고 채취하는 시기는요, 지금은 바로 꽃피기 전이기 때문에 지금은 채취하지 않고 좀 더 있으면 꽃이 핍니다. 그러면은 이 지상부를 낫이나 전정가위로 베어 가지고 잘게 썰어서 햇볕에 이렇게 말려 가지고 차로 달여 먹기도 하고 담금술 담아 먹기도 합니다. 담금술 담을 때는 담금주 한 25도 이상 담금주로 가득 채워 가지고 한 6개월 동안 숙성시킵니다. 또 오래 묵을수록 좋습니다. 해서 자기 전에 한 잔씩 드시면 최고의 자양강장제이고 약술입니다. 그리고 이 뿌리는요, 꽃 필 때는 가급적이면 뿌리를 채취하지 않고 지상부만 채취해 쓰고, 뿌리는 겨울철에 지상부가 시든 후에 그 약성이 뿌리로 저장되기 때문에 뿌리는 늦가을 이후부터 초봄 싹트기 전 사이에 채취해서 담금술을 주로 많이 담아 먹습니다. 그 외에도 가루를 내서 먹기도 하고 다양하게 먹습니다. 이 야관문은 맛이 쓰고 약간 매우며 성질은 평하고 독이 없다 했습니다. 함유하고 있는 성분이 플라보노이드, 피니톨, 페놀, 탄닌 등 성분을 함유하고 있어서 천연 비아그라로 통하죠. 또한 그 약성이 좋아서 남성들에만 좋은 줄로 알고 있는데 남녀 모두 좋습니다. 남성에게 있어서는 정력에도 좋고 또 남자뿐만 아니라 여성에게 있어서도 간을 튼튼하게 하고 눈을 맑게 해주면서 당뇨나 신경쇠약, 만성기관지염, 천식, 기침, 가래 등 다양한 효능이 있고 혈액순환에도 크게 도움이 됩니다. 오늘은 천리광으로도 통하고 대력왕, 정력왕으로 통하는 야관문 비수리였습니다. 그럼 산야초나라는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.